각종 롤 소식을 전해드리는 롤토픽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롤토픽 뉴스를 통해 T1에서 소속 선수단 및 가족 구성원을 향한 악성 게시글 및 악플러들을 상대로 고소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달 6일 T1은 서울 서초구 서울지방검찰청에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및 모욕 등의 혐의로 고소장을 접수할 예정이라 밝혔으며, 관련하여 현재까지도 팬들이 수천 건의 제보와 증거자료들을 보내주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프로게이머 페이커 이상혁 선수에 대한 도를 넘는 악의적인 글들과 표현들로 인해 이상혁 선수의 정신적 고통은 더 이상 감내하기 어려운 상태에 이르렀다며, 이는 강력한 한류 콘텐츠로 자리잡은 e스포츠의 발전을 급격하게 저해하는 요인이라 밝히며 고소 배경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또한 소속 선수들을 보호하고 건전한 e스포츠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책임감을 가지고 선처 없는 법적 대응에 변화가 없음을 얘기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e스포츠에 보다 클린한 팬 문화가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LCK는 지난 5일 공식 SNS를 통해 현재 진행 중인 2020 롤 월드 챔피언십과 관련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전하였습니다. 10월 5일부터 진행된 본 이벤트는 10월 11일 일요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참여 방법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이벤트 경품은 LCK 공식 후원사 로지텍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직 LCK 페이스북에서만 진행되는 이벤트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룹 스테이지가 진행되는 현재 LCK 팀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라바 김태훈 선수와 영재 고영재 선수와의 계약 종료 소식을 알렸던 한화생명 e스포츠가 지난 5일 공식 SNS를 통해 큐베 이성진 선수, 하루 강민승 선수와의 계약 종료 소식을 추가적으로 알렸습니다. 큐베 이성진 선수는 삼성 갤럭시에서 데뷔했으며 2016년 월드 챔피언십 준우승, 2017 월드 챔피언십 우승을 달성하였고 2020 시즌 한화생명에 합류하였습니다. 하루 선수는 CJ 엔투스 소속을 시작으로 큐베 선수와 함께 2017, 2018년도를 함께 보냈으며 T1을 거쳐 올해 한화생명에 합류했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의 대규모 계약 종료 소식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 대대적으로 선수단을 리빌딩하겠다는 의사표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LCK 프랜차이즈 제도가 도입되는 시기인 만큼 과연 한화생명 e스포츠는 어떤 선수단을 구성하게 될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된 저희 롤토픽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롤토픽 뉴스는 매일 저녁 8시에 업로드할 예정이며 추가적으로 궁금한 소식들 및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 더 나은 롤토픽이 되도록 하겠습니다.